뉴럴 클라우드 CBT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달라지는 거 없을 것 같아요. 뭐가 한 서버는 이게 없다, 저게 없다 그런 얘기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기능적으로는 거의 똑같고 아마 서버가 잘 돌아가나 그런 걸 체크한 게 아닌가 싶어요. 대충 진행 상황, 이미지 교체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킨 교체 이런 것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표준 이벤트, 이건 그냥 출석이고 그 다음으로 초보 이벤트, 이 이벤트가 꽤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서 제공하는 페르시카, 이 페르시카가 힐러입니다. 힐러인데 꽤 성능이 좋았어요. 저는 페르시카를 계속 썼습니다. 초반에는 삼성이 아니기 때문에 궁극기가 없거든요. 그렇지만 여기서 받은 이 파편들, 캐릭터 파편, 마인드맵 파편을 사용하면은 삼성이 됩니다. 그럼 궁극기가 나오고 꽤 괜찮은 궁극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쁘죠? 이쁘지 뭐 이 정도면. 자, 그렇게 만든 페르시카 4성. 4성이 되면은 이렇게 완벽 투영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캐릭터의 본 모습을 드러낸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라이브 2D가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다른 캐릭터들도 라이브 2D가 나오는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제가 완벽 투영을 한 센타우레이시랑 페르시카는 라이브 2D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밤 인사를 해주고 있잖아요. 아침에 접속하면 아침 인사, 저녁에 접속하면 저녁 인사, 이렇게 인사말이 달라지는 것도 특징이에요. 자, 그리고 화면 구성은 이렇게 살짝 당기면은 더 세부적인 메뉴가 있는데 느낌은 뭐 명빵 비슷하고 평면인 거는 또 소전 느낌이기도 하고 뭐 크게 다르진 않아요. 이런 인터페이스를 가진 모바일 게임 많죠. 그리고 제가 키운 캐릭터들을 보겠습니다. 센타우레이시, 크로크솔, 페르시카, 초코, 허블, 프레넬, 플로렌스, 이 정도까지만 육성을 한번 해봤어요. 사실 본격적으로 달리고 육성을 했으면 레벨이 더 높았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일단 이 정도에서 멈췄습니다. 그리고 여러 캐릭터들이 있는데 남캐가 있습니다. 남캐가 있고 여캐도 있고 뭐 자기가 필요한 캐릭터들 골라서 육성하면 되니까 초반에 얻을 수 있는 성능캐 중에서는 아키가 있다고 해요. 하지만 저는 안 키웠기 때문에 성능이 어떤지 모르겠네요. 안 썼습니다. 하지만 허블 누나는 뽑았다는 거. 허블 누나. 자, 그리고 여기 중간쯤에 오아시스라고 있잖아요. 이거는 자원 수령, 그러니까 여러 자원을 만드는 건데, 그리고 지금 시간이 저녁이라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시간대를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아침이 돼서 이렇게 밝게 보이게 됩니다. 아침에는 이런 모습으로 보인다는 거. 한 석양이 질 때쯤으로 해보면 어떨까요? 네, 지금 석양도 지죠? 그림자도 길어지고.
이렇게 시간에 따라서 기지의 모습이 바뀌게 됩니다. 여기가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오아시스 기본 기지라고 보시면 돼요. 뉴럴 클라우드에는 행동력의 일종인 인증키가 있습니다. 이 인증키가 있어야 전투를 하고 자원을 채취하고 일반적인 스태미너, 체력, 활동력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거를 탐색으로 들어가면요. 스토리 진행되는 곳, 그리고 파편 수색, 자원 채집, 알고리즘 채집 이게 같이 있어요. 메인 스토리, 그리고 캐릭터 파편, 마인드맵 캐는 곳, 성장 재화 이런 거 캐는 곳, 알고리즘은 장비예요. 장비 얻는 곳, 이게 한 곳에 다 몰아져 있는 거는 꽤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가공장이라고 해서 이렇게 유용한 재화를 만드는 곳이 있는데 이곳은 개방하면 개방할수록 점점 더 늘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채굴광산, 물자라인, 선물공방, 그러니까 재료 만들고 구체적으로 필요한 거 만들고 이건 호감도 올리는 거 만들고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여기는 안에서 모르겠네요. 그래서 구체적인 플레이를 보여드리면요. 우선 5개 캐릭터를 선발합니다. 그리고 후보군 캐릭터 3개를 더 편성하게 되고요. 여기서 부대 편성으로 가서 후보 캐릭터들을 바꾸거나 덱을 새로 짜거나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추천 작전 능력 나오고 현재 저의 작전 능력 총합이 나와서 적절한 난이도에 맞춰서 플레이할 수 있겠죠. 후보군 작전 능력까지 나오는 거는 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저런 게 있어야 편하죠. 자, 이거는 보스전이 있는 맵이기 때문에 이렇게 활성화된 프로토콜이 뜨게 되는데요. 진행하면서 이 보스에게 유용한 프로토콜을 하나하나 없앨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시작점이고 오른쪽으로 점점 길을 따라 가게 됩니다. 여기에 가면 한 층이 끝나고 두 층을 더 진행하게 되어 있어요. 자, 그래서 이 구역들을 보면은 환경 원거리 치료사, 치료사 이렇게 있잖아요. 저 환경 원거리 치료사가 뭐냐면은 함수 데이터라는 건데 유용한 스킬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슬레이 더 스파이어라고 게임 아시죠? 그것처럼 유용한 스킬 카드를 하나하나 모으고 그걸 조합하면서 진행하는 겁니다. 일단 제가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미리 쭉 살펴보면은 여기 심층 진단 구역이라는 게 있죠. 여기가 아까 말한 보스의 버프를 없애는 지역입니다. 거래 구역은 중간에 모인 자원으로 함수 카드, 유용한 스킬 카드를 팔거나 구매하는 곳이고요. 그래서 저는 위쪽으로 가서 심층 진단 구역에서 버프 하나 없애고 거래하고 회복하고 보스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루트를 짜시면 됩니다. 밑으로 가도 되겠네요. 네, 밑에가 괜찮겠네. 일단 전 치료사 카드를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전투 지역인데 여기 발판마다 특수한 효과가 있는 곳이 있어요. 이거는 튜토리얼로 배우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후보들도 노는 게 아니에요. 여기 발판마다 특수한 효과가 있습니다. 이걸 읽어보시고 적절한 애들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효과를 다 읽어보고 그에 맞게 애들을 배치해서 전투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전투 개시.
仕事仕事っと。
그리고 오른쪽 아래에 전술 스킬이라고 했는데 이것도 꽤 재밌습니다. 이렇게 이동을 시키거나 그리고 전략 스킬에도 두 가지 세트가 있어요. 이건 바꿀 수가 없더라고요. 이렇게 한 세트 아니면 이렇게 한 세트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승리하고 나면은 함수를 선택하게 되어 있어요. 그냥 스킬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 4개 모으면은 세트 효과가 발동하는 거죠. 일단 가져가겠습니다. 이상구역은 그냥 랜덤이에요. 어떤 일이 <laughs> 벌어질지 모릅니다. 전투를 할 때도 있고 이렇게 유용한 카드를 얻을 때도 있고, 여기가 이제 심층 진단 구역. 돈을 얻거나 아니면은 버프를 없애거나, 일단 버프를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예, 매회 보스가 있으면 상당히 어렵습니다. 보스가 왔다 갔다 하고 난리네요.
ターゲットロックオン。
이게 궁극기입니다.
神経ネットワーク増幅開始。
2배속으로 하면 더 빨리 돌더라고요.
清掃完了いたしました。
그리고 이렇게 싸우다 보면은 적 레벨이 <laughs> 점점 상승합니다. 뒤로 갈수록 난이도가 조금씩 올라가요. 여기는 회복구역인데 거래를 하거나 체력 회복하거나 보유한 함수카드를 강화하거나, 함수카드를 강화하는 게 좋겠죠. 이걸 올리자. 그리고 여기는 위아래로 바꿔서 이동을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지금 없는 캐릭터의 궁극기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한 번 쓰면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원하지 않는 카드를 팔아서 이걸 이용해서 여기서 원하는 카드를 얻거나 강화하거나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새로 고침이 있습니다. 이거는 누르면 누를수록 가격이 증가해요. 아니면은 이렇게 전체에 효과를 주는 프로토콜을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지금 함수 세트 이렇게 나와 있죠. 이게 한 세트만 있는 게 아니에요. 다양한 세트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세트를 갖추시면 돼요. 저처럼 뭐 4개를 다 모으는 걸 목표로 하셔도 되고, 아니면 2개, 2개, 2개 그런 식으로 모아도 좋습니다. 함수 카드가 모이면서 애들이 좀 세진 것 같은 느낌이 들죠?
これもメイドの務めです。
오, 운이 좋았네요. 자, 이제 마지막 보스전입니다. 자, 위에 보면은 이 스킬 카드들 그리고 이 세트 효과들 얻게 됐고, 근딜 2세트, 힐러 1세트, 그리고 레벨 이 정도까지 맞춰놨고, 전투 개시.
殲滅行動開始。
일단 궁극기로 피부터 채우자.
ターゲット ロックオン。神経ネットワーク増幅開始。
그리고 상렬이한테 딜 넣기 하고, 아, 계속 왔다 갔다 하는 적 보스. 자, 상렬이로 일단 잡몹부터 컷.
汚らし いゴミどもめ、消し去ってくれる。
왜 이렇게 약해? 보스 쳤으면 더 빨리 끝났겠네?
くらえ。
컷신 하나 더 보고 다음 궁극기 하나 더 쓸 수 있을까요? 그 전에 끝나겠는데?
清掃完了いたしました。
자, 이렇게 끝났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게요, 이렇게 전투가 끝나면은 보상을 원하는 만큼 골라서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걸로 행동력을 더 아낄 수 있다. 그러니까 자기가 딜러 중에서 원거리 딜러 완전 배제하고 키우는 것도 가능하다, 이런 거죠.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직업군을 더 빨리 육성할 수 있을 거고, 이걸 이용하면 스토리를 더 빨리 밀 수 있을 것 같습니다.
思います。
그리고 알고리즘 채집 이거 한번 해볼게요.
うん。
자, 그러면 이렇게 획득 보상이라고 나왔죠? 이게 장비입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가운데 아래 거 눌러주면은 전부 해제, 자동 장착. 자, 이렇게 장비를 갖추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 밖에도 이렇게 좋아하는 거를 선물하면은 호감도가 빨리 오르는데, 밑에 반응이 보이죠? 왼쪽에 있는 게 반응이 좋은 거예요. 이렇게 호감도 높이는 선물을 줘야 이것저것 열리는 게 많더라고요. 자, 이렇게 친밀도 상승 눌렀더니 이렇게 또 스토리가 나오고, 그리고 마인드맵 확장, 파편 상점에서 구매. 이거는 뭐 구매할수록 단가가 올라가는 거고, 이렇게 90개 모았으니까 마인드맵 확장해보면
道に終わりはありません。こうしてま
장비칸이 늘어나고 능력치가 늘어나고 궁극기 레벨이 상승하고, 그래서 뭘 매일매일 해야 될까 그런 걸 생각해보면은 일단 파편 모으는 게 우선 아닐까요? 파편 모아서 별 개수 올리고 마인드맵 확장하고 친밀도 올리고, 그 다음에 자원 채집 이거 2배 이벤트 무조건 다 활용하고, 가장 효율적인 건 2배 드립 요것만 쓰는 거겠죠? 이건 천천히 할수록 이익이다. 그러니까 분재 게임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체적인 제 감상은요, 확실히 분재 게임이란 거예요.
どれ が一番合うと 思います？
할 게 이것저것 있어요. 아까 클리어한 일반 지역 외에도 이렇게 다크존이라는 곳도 있고 무한탐사라는 곳도 있고 각 지역마다 할 게 있습니다. 할 게 꽤 있는데 초반부터 너무 달릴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애정 있는 캐릭터, 이렇게 한정 캐릭터로 나오는 거 아니라면은 그냥 맛만 보고 싶다고 하면은 스토리 미는 데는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뭐 난이도가 그렇게 높진 않았어요. 그냥 힘들면은 쉬었다가 레벨업해서 레벨빨로 깨고 그런 것도 충분히 가능해요. 그게 분재 게임의 매력이죠. 그리고 여러 방면에서 전작인 소녀전선보다 확실히 좀 나아졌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そうすると頭がシャキッとするんです。ヘルシン 博士がコーヒーと砂糖をたくさん入れるのもそういった理由か らなんですよ。
완성도 자체는 소녀전선 초기 버전에 비하면은 훨씬 높거든요.
もちろん私もです。
아무튼 이렇게 일주일 정도 뉴럴 클라우드 CBT 체험해봤습니다.
キーは面白
기한이 촉박하니까 마음도 급하고 온전하게 즐기지 못했어요.
どれが一 番合うと思います？
가능하면 빨리 오픈 좀 했으면 좋겠네요.